오늘 풋살대회 오신 멋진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시원한 땀에 무거운 짐. 자, 오늘 멋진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석 제8회 대구공업대학교 총장배 전국고교 교사 풋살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 일동은 스포츠맨십 정신에 입각하여 대회.
예, 재단 내에 같은 재단 내에 다른 학교, 그러니까 중학교, 그 다음에 그 학교에 있는 행정 직원, 이거는 이름 그대로 저희들이 알기로는 고교 선생님들 풋살대회입니다. 그리고 학교에 근무하시는 행정 직원들이나 뭐 중학교나 뭐 또 이런 선수들은 참가해서는 안 되는 대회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 선생님들이 또 교육자적인 측면에서 양심껏 그렇게 좀 해주시고 내년부터는.
공업대학교 총장배 전국고교교사 풋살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고로 가실 때 주차권은 본부석에 있습니다. 주차권이 있어야 나갈 수가 있으니까 주차권을 꼭 챙겨가시고요. 아, 문은, 그랬어요. 예, 문은 열어놓겠습니다. 주차권은 필요 없습니다. 골프 연습장을 선생님들께서 이용하시면은 특별 할인을 해드리겠습니다. 본부석에 있습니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